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이거 보면은 굽더더기 버섯입니다. 이게 요것도 그 송이처럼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이게. 아유. 어, 이, 버, 이 버섯도 참 귀한 버섯입니다. 송이가 이렇게 거의 막바지에 이 버섯이 나오는데 요것도 이렇게 어, 깔비 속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아주 싱싱합니다. 근데 그런 걸 찾아가지고 이걸 드셔야 되는데, 이게 노출돼가 있으면은 그 안에 벌레가 다 먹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숨어 있는 걸 찾으려면은 그만큼 이것도 내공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아, 너무 깨끗합니다. 벌레 하나 없이 단단하고, 이 버섯이 살짝 데쳐 가지고 어, 썰어 가지고 이래 먹으면은 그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꼭 이래 고, 고기 썰어 가지고 먹는 그런 맛입니다. 해초장에 이래 딱 찍어 먹으면은. 제가 그래서 송이철 끝나면은 이 버섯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싹 썰어 가지고. 자, 이제 보니까 이 굽더더기들이 슬슬 올라오려고 하는가 봅니다. 또 옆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야, 딱 지금이 제철인가 봅니다. 단단합니다.
굽더더기들이 솔잎을 막 박차고 올라옵니다. 볼록하게 송이처럼 이렇게 뒤지면은 이 안에 요거는 약간 비탈지고 철쭉나무, 예, 많이 자생합니다. 굽더더기 이것도 이 만만한 버섯은 아닙니다. 요리 숨어가 있으니까. 야, 자, 약간 물렁한 거는 이래 짜게 보면, 자, 이렇게 벌레가 먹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가쪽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대 쪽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래 벌레가 먹습니다. 입니다. 그래서 예, 어릴 적에 채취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저리 숨어 있습니다. 이 만만한 버섯이 아닙니다. 톡 튀나가 숨어 있는 걸 찾아야지 벌레도 안 먹고. 아, 아 좋습니다. 탱글탱글해. 이게 육질이 단단합니다. 이것도 대가 이렇게 조금 늦게 캐면은 먹지를 못합니다. 벌레들 때문에.
자, 오늘은 오늘 영상은 어, 굽더더기 별미의 버섯입니다. 이게 어, 육질이 좋고 약간 삽서리한 맛도 나지만은 음, 식감이 좋아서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이 송이가 이제 거의 끝날 무렵쯤 되면 올라오는데, 자, 오늘 굽더더기 어, 버섯 한번 산행해 봤습니다. 자, 이거는 소나무하고 이런 그 철쭉나무하고 이런데 양지 쪽으로 이래 납니다. 방향은 여기도 뭐 서북향입니다. 서북향이고 가고 막 이 토질도 이래 보시면은 송이 나는 턱하고 마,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마사로대가 배수가 잘 되고 이런 곳에서 굽두더기 버섯이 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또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다음에 또 식용버섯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또 창출이 있네. 창출 바로 옆에. <laughs> 자, 좋은 시간 되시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산사람입니다.